톱스타뉴스 장필구 기자, 2TV 생생정보에서 소개한 경상북도 봉화군 소재 송이요리 맛집과 경기도 수원시 소재 떡볶이 맛집이 눈길을 끌었다. 25일 KBS2 2TV 생생정보의 엄마는 슈퍼우먼 코너에서는 가족을 지킨 엄마의 떡볶이라는 주제를, 생생트레인 강산해 코너에서는 로맨틱 크리스마스, 경북 봉화여행라는 주제를 다뤘다. 생생정보통 맛집 오늘 KBS2 2TV 생생정보 2194회에서 안전사용 설명서 헤어드라이어 안전사용법, 대결맛 대맛 곱창구이 세트 vs 곱창전골, 서울 문래동 수제마늘 곱창 맛집, 생생트레인 강산의 봉화여행, 분천 산타마을 수목원 숲속 카페, 퀴즈 탐험 생생의 세계 사막여우 삼형제 등 다양한 정보 또는 맛집과 명소가 두루 소개됐다. 봉화 봉화읍 내성리에 위치한 송이요리 맛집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온 송이요리 전문점이다. 송이 돌솥밥, 송이전골, 송이부침, 송이구이, 송이소등심, 능이왕만두, 능이전, 표고 돌솥밥, 은어구이 등을 판매한다. 수원 장안구 파장동에 위치한 떡볶이 맛집은 인기 분식점이다. 대표 메뉴인 떡볶이를 비롯해 순대, 소시지, 번데기, 어묵, 매운 어묵, 수제 김말이, 야채튀김, 고구마튀김, 만두튀김, 새우튀김 등이 준비돼 있다. KBS2 생활정보 프로그램 2TV 생생정보는 평일 저녁 6시 30분에 방송된다.